삼색 솜사탕이 먹고 싶어 편. 응? 타마야, 저 구름 좀 봐. 꼭 솜사탕처럼 생겼지.
정말 그러네. 폭신폭신한 게 맛있어 보여.
응, 지금 먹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.
그건 그런데 마루코, 너 삼색 솜사탕을 먹어본 적은 있어?
뭐? 핑크랑 하늘색이랑 흰색이 섞여 있는 거?
응, 그래 그거.
유감스럽게도 아직은 먹어본 적 없지만 언젠간 꼭 먹고 말 거야.
나도 그래. 그건 그런데 말이야, 삼색 솜사탕은 어떤 맛일까?
핑크색은 딸기 맛일 거야.
그렇겠지? 그럼 하늘색 솜사탕은 무슨 맛일까? 아, 사이다 맛이 날지도 몰라.
사이다 맛이라면 가슴속까지 시원해지는 바로 그 맛. 아유, 갑자기 무지 먹고 싶어졌어.
<laughs> 나도 그런데. 그치만 솜사탕은 축제 때가 아니면 먹기 힘들잖아.
마을 축제는 벌써 끝나버렸는데 얼마나 기다려야 먹을 수 있을까? 다녀왔어요.
어서 와라.
점심밥은요?
알았어, 곧 준비할게.
아휴, 배고픈데. 에? 불꽃 축제라고? 불꽃 축제 때 솜사탕을 판다는 걸 깜빡했지 뭐야. 가을 축제까지 참아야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다음 주면 먹을 수 있겠어.
진짜 진짜 기대돼.
불꽃놀이도 보고 맛있는 삼색 솜사탕까지 먹을 수 있다니. 아, 생각만 해도 구름 위로 날아갈 것 같지 뭐야. 그렇지. 뭐? 3,000원이나? 뭐야, 삼색 솜사탕이 그렇게 비싸?
내 기억엔 그 정도 했던 것 같은데.
어디 보자. 불꽃 축제까지 6일 남았으니까 하루 용돈 300원을 6일 모으면 1,800원. 거기다가 200원을 더하면 2,000원이 되니까 1,000원이 모자라잖아. 잠깐만 언니, 어디 가는 거야?
네가 1,000원만 꿔달라고 말할 수 없는 곳으로.
역시 똑똑하군.
할아버지. 꼭 중요할 때는 안 계신다니까 참. 엄마.
응? 왜 그래?
엄마는 언제 봐도 참 부지런하세요.
응?
미인인데다 마음씨도 곱고 목소리도 꾀꼬리 같고 엄마 딸로 태어나서 전 행복해요.
잠깐만, 너 뭔가 깨트린 거지?
에? 깨뜨린 거 없는데요.
그런 게 아니면 중요한 걸 잃어버렸거나.
잃어버린 것도 없어요.
엄마의 신용을 잃어버린 것 같은데.
그럼 뭔데? 솔직하게 말해봐.
실은 불꽃축제 때 타마랑 같이 솜사탕을 사 먹기로 했는데 용돈을 모아봐도 돈이 모자라서요. 그러니까 1,000원만 꿔주세요.
그렇게 된 거군. 안 돼.
아이, 꼭 갚을게요, 네.
꼭 갚겠다고 약속한 게 도대체 몇 번째야? 이제 더는 안 속아.
다녀왔다.
아, 할아버지, 엄청 기다렸는데 마침 잘 오셨어요.
에? 내가 그렇게 보고 싶었단 말이지?
또 속아 넘어가는 할아버지였다.
만약에 1,000원으로 행복을 살 수 있다면 할아버지는 어떡하시겠어요?
1,000원으로? 그거 싸구나. 그 정도라면 얼마든지 사고 말고 10개 아니 20개라도 사지.
그럴 줄 알았어요. 역시 할아버지셔. 자, 그럼 1,000원만 주세요.
뭐? 그건 왜?
그야 제 행복을 1,000원으로 살 수 있으니까요. 엄청 싸죠? 그렇지 않아요? 제 행복이 곧 할아버지의 행복인 거 맞죠?
그야 물론이지. 그렇고 말고.
역시 성공. <laughs>
마루코, 뭐 하는 거야?
있잖아요, 아빠.
응? 왜 그래?
실은 솜사탕이 먹고 싶어서 그러는데.
응, 그렇다면 먹어야지.
아이, 그런데 글쎄 1,000원이 모자라지 뭐예요.
아, 그럼 포기하겠구나.
아빠도 참 냉정하게 그러지 말고 1,000원만 주세요. 단돈 1,000원이면 사랑하는 딸의 행복을 살 수 있다고요.
너도 참, 단게 먹고 싶으면 부엌에 가서 설탕이라도 찍어 먹던가. 맛은 똑같으니까.
아이, 그냥 이대로 포기해야 하는 걸까? 그래도 꼭 먹고 싶은데 세 가지 색 솜사탕. 좋아, 어떻게 해서든지 꼭 먹고 말겠어.
그렇게 일주일이 흘러갔다.
드디어 다 모았다. 역시 열심히 노력한 보람이 있었어. <laughs> 이제 꿈에 그리던 삼색 솜사탕을 먹을 수 있어.
사람들이 참 많다.
그야 1년에 한 번뿐인 불꽃놀이 축제니까. 역시 3,000원이구나. 열심히 모으길 잘했어.
저 얘들아, 솜사탕은 나중에 사면 안 되겠니? 우선은 불꽃놀이가 잘 보이는 자리를 찾자.
어떻게 할래, 마루코?
그럼 솜사탕은 집에 가면서 사 먹자.
응. 여기라면 잘 보이겠지, 마루코?
1등석이야.
자, 김치.
아직도 멀었나? 혹시 모르니까 돈을 잘 세둬야지. 26, 27, 이 동전 하나하나가 내 피와 땀으로 모은 소중한 거라니까. 어디 보자. 28, 29.
저.
어머나, 미안하구나. 다친 데는 없니?
아, 네, 괜찮아요.
미안해, 누나.
아, 자.
마루코, 너 정말 괜찮아?
아, 응, 난 멀쩡해.
그래?
아, 이럴 수가 없잖아. 어디 떨어진 걸까? 어두워서 잘 보이지가 않아.
와, 시작이야!
아, 이제 좀 보이네. 이 틈에 얼른 찾아야 해. 아이, 벌써 조금만 더 오래 빛나주렴.
마루코, 방금 불꽃 봤니? 정말 예뻤지?
아유, 그럼, 그럼. 100원이 모자라면 삼색 솜사탕을 살 수 없어. 그렇게 되면 여태 노력한 게 다 물거품이 되는데. 어떻게든지 꼭 찾아야만 해.
<laughs>
아, 찾았다. 대체 내 100원은 어디 있는 거야?
우와, 드디어 다음이 오늘의 하이라이트로구나.
불꽃이 폭포처럼 흐르는 순서가 맞죠?
불꽃이 폭포처럼 쏟아지니까 꽤 오래 밝을 거야. 좋았어. 동전아, 어서 나와. 부탁할게, 제발.
정말 멋지지 않았니? 자, 마루코, 솜사탕 사 먹으러 가자. 드디어 먹을 수 있게 됐어.
그렇지만.
왜 그래? 혹시 배라도 아픈 거야?
미안, 난 삼색 솜사탕을 살 수가 없어.
에? 도대체 왜?
아까 100원을 잃어버렸어.
어디서? 같이 찾아보자.
소용없어. 아무리 찾아도 보이질 않아.
그치만 그렇게 기대했었는데.
마루코야, 모자라는 100원은 이 아저씨가 줄 테니까 그렇게 실망하지 않아도 돼요.
네?
아빠!
아, 정말요? 고맙습니다, 아저씨.
<laughs> 두근두근거려.
네, 나도 그래. 아, 그렇지 참. 돈부터 준비해둬야지. <laughs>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. 둘, 넷, 여섯, 여덟.
아, 또 뭔데 그래, 마루코?
이상하네. 둘, 넷, 여섯, 여덟. 둘, 넷, 여섯, 여덟. 둘, 넷, 여섯. 31개가 있어!
에? 아, 그럼 동전을 떨어뜨린 게 아니었던 거야?
그게 어쩌면 바닥에 떨어진 게 아니라 지갑 속으로 들어갔었나 봐.
그렇구나.
뭐야, 괜히 잔뜩 걱정했었네.
다행이야, 마루코. 네가 열심히 심부름해서 모은 소중한 돈을 잃어버리지 않아서 정말 잘 됐어.
아무렴 그렇고 말고 축하한다.
네, 아저씨 고마웠어요.
오늘도 정말 재밌었지?
응, 나도 그래. 아저씨, 고맙습니다.
천만에, 나도 무척 즐거웠단다. 올해 불꽃놀이는 최고로 멋있었는걸. 그렇지. 어느 게 가장 기억에 남는 불꽃놀이였니? 아저씨는 역시 불꽃 폭포가 제일 멋지던데.
전 국화꽃이 좋았어요. 진짜 국화꽃 같았어요. 마루코, 넌 어떤 게 좋았어?
그게 실은 모두 다 멋진 것 같아서.
역시 그렇지. 맨 처음 나왔던 빨강이랑 초록색 불꽃놀이도 참 예뻤고, 그 다음에 나온 노란색 병아리 모양도 멋져 보였어. <laughs>
뭐, 아, 응. 너무 많이 봐서 기억이 잘 안 나나 봐.
떨어뜨린 100원짜리 동전을 찾느라 불꽃놀이는 하나도 보지 못했다고 차마 말할 수 없는 마루코였다.